치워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오래간만이야. 이런 못 보던 게.
아니,
오케이.
아니
가져줬네.
여기서 벗어, 여기서 벗어, 여기서 벗어.
아, 그래? 너무 높은가?
안 높아, 안 높아, 안 높아, 안 높아. 이거 앉아서 찍으면 기가 막혀 지금. 앉아서 딱 눈높이로 찍으면.
앉아서 찍으면 너무 높아가지고 저 뒤 배경 나오는.
아니 눈높이로 앉아서 눈높이로 찍어라 이거야.
예.
집으로? 나 집으로 가면 안 해. 이게 뭐 이렇게
뒷모습, 뒷모습. 아, 이게 보여야지.
이게 또 뭐, 다 먹는 것도 전부 다 먹는 거 되니까.
뒷모습이 멋있거든, 이게.
이거 한 달 다니면 다 돌아갔어요.
예, 괜찮아요? 자, 이걸 잡아봐요.
저거 할 때는 한 가정 해야 되고 저쪽 가져갖고 막 저거 하는데, 그냥 오히려 그냥 인사 정도 하는 거지.
그 뒷모습으로 고개 틀고 봐. 몸 틀고.
거의 모델 너무
몸 틀고.
10시에
뒷모습으로 몸을 틀어요. 이게 안 어울리지. 여기는 이게 안 어울려. 여기 보지 말고 뒷모습, 뒷모습, 뒷모습이 멋있어. 옷이 멋있어서 그래. 예. 이거 하늘 나오고 이런 건 나중에 지우 생각하고 촬영하세요.
그건 올려줘. 그뭐 사다리 좀 갖다 주는 거야. 카메라는. 그렇지. 그거 무슨 한 번만 보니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아까 불러가지고 써 있잖아요. 제가 하는 게 맞긴 맞겠어요.
손으로 액션 좀 해주고, 액션 뭐, 그런 거 좋아. 누가 이거 연막 좀 해주세요. 우리 스태프 계시면 연막 좀 해줘요. 아까 그게 어울릴 것 같은데?
거기다
조명을 조명을 조금 약하게 줄게요.
여기 우리 이 모델님은
조명을 안 주려고 그랬는데.
올라와서
형, 저기 위에 하나 20권 하나.
여기 이쪽으로 봐봐, 이쪽으로, 여기로 봐, 여기 선생님 정면, 여기 뒷모습.
아니야. 이게 빛이 좀 그래요.
놀잖아. 아니, 저 바람을 넣어야지.
이게 빛이
그래서 얼굴 가려요.
그게 넣어, 그러면. 그러니까.
인형 바람 넣을게. 인형 바람 넣을게.
아니, 지금 해요.
아니야, 바로 너 기계 있어, 기계 있어.
아, 바람 안 넣어도. 바람 언제 놓고
예미 잡부들 일할 때는 안 나타나고 촬영하려니까 다 나타나네요.
원래 그런 거야.
아니야.
해야지. 응. 전기를 여기도 이거 백이냐? 야, 근데 이게 백이냐?
응? 아니, 이거 꽂는 건가 봐요. 여기서 이거 꽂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어떻게 된 거야?
누가 연막 좀 해주세요, 연막. 아까 장 선생님 어디 가셨지? 장 선생님!
가만히 있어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래도 코드 없어?
응?
교수코가 없어?
이거 코드가 거기야. 이거 요새 누가 이거. 그럼 아답터가 있어야 돼.
아답터가 거기 있었는데요? 거기 없어?
아니, 없는 거 같은데?
이게
아, 그거
내가 그래서 본 거야.
저기 있어야지.
안 갖고 왔는데, 지금은 없는데?
이게 저기 있어야지.
없는데?
아답터 저기 있어야지. 그치?
잠깐만, 옆으로는
아니, 이걸 이거 꽂는 거고, 이거는 전기 꽂아야 되는 거고.
그래.
돌아와봐, 아답터 저기. 그래서 얘가 아답터 저기 없어.
없는데?
옛날 도란지 쓸 때는 이거 있는 거고. 그래, 일본 갈 때는 이거 헤드폰 가져가야 돼.
잠깐, 잠깐. 이거 뭉게뭉게 하는 순간을 찍는 게 제일 사진이 좋습니다. 너무 많이 안
이게 바람이.
자, 이거 옵션이에요, 옵션. 그냥 지금 비가 와가지고 못 나가서. 자, 연막. 노출 좀 고정으로 촬영하는 게 좋습니다. 노출 오버되신 분들은, 오토 쓰는 분들은 보정장치를 마이너스 한 단이나 두 단까지 내리세요.
그러니까 바로 쐈을 때 썼어요. 너무 올라와 버리면 찍지 마시고.
저 빨간데, 빨간 분 포즈, 포즈, 포즈.
뒤에서 사이드로.
가까이 좀 해주세요. 뭉게뭉게 그 순간에 촬영하게. 가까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때 올라갈 적에.
그렇게 뭉게뭉게 할 때 촬영하세요.
그만. 잠깐.
잘 안 보이는 것도 괜찮아. 안 보이는 것도 괜찮고.
비 안 오면 여기 글자 있는 데 가서 요거 연출을 간단하게 중단을 하고 갈까? 비가 어떻게 돼 있나?
예?
일단 조금 연막 좀 이따 하고 조명을 그냥 땅바닥에서 그냥 해요. 그 달지 말고 시간 걸리니까. 지금 연막 때문에 조명이 저 뒤에서 아무렇게나 이렇게 비춰도 멋있거든? 그냥 그게 어떻게 돈 없나?
뒤에서요? 거기 있어. 거기 여기서 보면 더 편하지.